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산성구역 헤리스톤 입주권 급매 나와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성구역 재개발은요, 24년 4월에 착공 시작했고요. 3년 뒤 27년 말 완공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우 SKGS 건설이고요. 평형은요, 46부터 59, 74, 84, 그리고 980까지 있고요. 펜트하우스도 3세대 있습니다. 산성구역은 건너편 포레스티아하고 산성역 자이프로하고 3개 단지가 12,000세대 이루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지하철역 산성역 1분에서 한 10분 내에 전세대가 역세권인 아파트입니다. 위례랑 바로 붙어있는 이제 위례 생활권이라 볼 수 있고요. 영장산과 단대공원, 그 다음에 희망대공원까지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또 숲세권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 올려드리는 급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4형이고요. 중층입니다. 총 매매가는 11억 2천이고요. 초기 투자금은 이제 취득세 포함해서 10억 1,700만원 필요하겠습니다. 자, 84 급매물과 함께요. 지금 나와 있는 산성구역 추천 매물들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59형은 지금 요 3개 나와 있는데요. 59B 타입 9억 5천이고요. 59A 타입으로 9억 4천과 9억 5천이 있습니다. 층수는 이제 둘 다 중층이고요. 59B 타입은 저층입니다. 그리고 74형은 이제 두 개가 나와 있는데요. A 타입하고 B 타입 둘 다 10억 5천이고요. 하나는 B 타입은 중층이고요. A 타입은 고층입니다. 투자금은 한 7억 9,300, 8억 1,600. 취득세까지 하면 한 8억 5천 정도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59형은요, 투자금이 여기 9억 1천, 이게 이주비가 없고요. 이것도 이주비가 없습니다. 그래서 초기 투자금이 좀 많이 들어가고요. 이 두 개는. 요 59A 타입은 이제 초기 투자금이 6억 730만원, 취득세까지 하면 한 6억 3천 정도. 지금 산성구역 전체 매물 중에서 가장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입주권 매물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84형 보시면요, A타입이고요. 매입가는 11억 7천입니다. 분담금 빼고 이주비도 빼고 지금 분담금 계약금 납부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까지 합치면 실투자금은 8억 9천5백이고요. 취득세 별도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9억 5천 정도면 됩니다. 421동 고층입니다. 이 84 A타입은 고층 층수 좋고요. 위치도 괜찮습니다.
오늘 산성구역 84형 11억 2천으로 나온 급매물 소개시켜 드렸고요. 더불어서 이제 추천 매물, 평형별 추천 매물도 정리해서 올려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